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지식을 요약해드리는 알지오티비입니다. 오늘 알지오티비에서는 환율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거리인 M two 급팽창 문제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원달러 환율이 정부의 외환시장 안정화 정책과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에도 불구하고 쉽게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천사백 원대에서 오랫동안 유지되는 현상은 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M two, 즉 시중 유동성이 미국을 비롯한 다른 선진국들보다 급격히 증가한 현상을 원화가 약하게 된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책 당국이 돈을 너무 많이 풀었다는 거죠. 엠투는 쉽게 말해 개인과 기업이 필요할 때 비교적 빠르게 쓸 수 있는 돈의 총량입니다. 현금, 수시 입출식 예금 같은 엠원에 더해 정기예금, 씨엠에이, 엠엠에프 같은 단기 금융상품을 합친 개념입니다. 엠투는 시장의 유동성을 판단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올해 구월 기준 한국의 M two 증가율은 전년 대비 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난해 말 사천백육십 조에서 올해 구월 말 기준 사천사백오십 조로 늘었습니다. 같은 시기 미국 사 점 오 퍼센트, 유럽 이 점 오 퍼센트, 일본 일 점 육 퍼센트 증가에 비해 한국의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정부의 다양한 주주 친화 정책과 더불어 올해 한국 코스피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한국만 돈이 빠르게 불어나고 있을까요? 첫째, 한국은행이 지속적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해왔다는 겁니다. 기준금리가 낮아지면 가계와 기업은 단기 금융상품에 돈을 쌓고 일부는 대출과 투자로 이어지면서 엠투가 구조적으로 확대됩니다. 둘째는 적자 재정입니다. 정부가 국채를 발행하면 금융기관이 인수하게 되고 그 자금이 예금이나 단기 금융상품으로 흘러가며 엠투가 증가합니다. 올해 한국의 재정적자는 백십조 원에 달해 지디피 대비 비율이 사 점 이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소비 쿠폰과 전국민 지원금입니다. 올해 민생 지원 프로그램 등으로 십삼조 원의 재정이 단기간에 풀렸습니다. 넷째, 자금 재배치 효과입니다. 한국은행 총재가 주장했던 내용이기도 한데요. 기존에 만기 이 년 이상의 장기로 묶여있던 돈이 만기 이 년 이하의 단기 금융상품으로 옮겨가면서 M two 통계에 잡히는 효과도 큽니다. 증시가 활황을 보이면서 장기 자금이 엠엠에프 등으로 유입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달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난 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직접 엠투를 언급하면서 미국 방식으로 계산하면 우리나라의 M two 증가율이 팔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엠투가 유난히 많이 늘어난 것처럼 보이는 건 착시 효과가 있다는 주장인데요. 한국은 이티에프와 펀드까지 계산하지만 미국, 유럽, 일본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이죠. 한은의 요점을 정리하면 시중 유동성이 늘어난 것은 맞지만 돈이 폭발적으로 새로 생긴 것이 아니라 기존 장기 자금이 단기로 이동하면서 M two 항목에 잡힌 측면이 크다는 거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한은의 계산대로 하더라도 우리의 유동성 증가 속도가 다른 선진국에 비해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는 높아 원화의 유동성 과잉이 원화 약세를 자극할 수 있다는 겁니다.
환율은 성장률, 경상수지 외국인 투자자들의 국내 금융시장 유입, 외국인 관광객들의 국내 여행, 기업들이 해외에서 벌어온 달러 환전, 원유 등 원자재 구매, 기업들의 해외 투자, 국내 기관 투자자와 개인들의 해외 투자가 종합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다시 말해 국내 시중 유동성의 증가가 곧 원화와 달러가 거래되는 시장으로 원화의 공급이 늘어난다고 연결시킬 수는 없습니다만, 원화가 풀리면 원화의 가치 하락을 우려한 투자자들이 비교적 통화가 강한 해외 자산을 늘리려고 할 유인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늘어나는 시중 유동성을 정책 당국이 좀 관리해야 하는 것 아닌가 말이죠. 당국이 유동성을 관리할 수 있다는 건 매우 위험한 인식입니다. 유동성을 급하게 흡수해 엠투를 인위적으로 줄이면 경기가 급냉하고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이 동시에 냉각되는 부작용이 반복됩니다. 정책 당국은 엠투의 크기를 인위적으로 조절하려 하기보다 엠투가 어디로 흘러가는가를 바르게 유도해야 합니다. 산업전환 투자 세액공제, 설비 투자 가속상각, 알앤디 지원, 고용 인센티브를 늘려 돈이 실물 경제로 흐르게 해야 합니다. 둘째, 레버리지 제한, 부동산 대출 관리를 통해 유동성이 자산에 과도하게 몰리는 것을 차단해야 합니다. 지금은 전 세계 에이아이 패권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동성이 풍부해야 모험 자본도 늘어나며 신기술 스타트업과 같은 위험한 곳으로 돈이 흘러 들어갑니다. 또 다른 네이버, 카카오, 엔씨소프트가 탄생할 토양이 만들어집니다. 오늘도 알지오 티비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